오월 이십칠일 성명을 발표하겠습니다. 대구를 포함한 전국의 영유아 보육 대란을 막기 위해 중앙정부는 법 개정안 통과에 적극 협조하여야 합니다. 올 가을에 정부가 국민에게 약속한 영유아 보육료와 양육수당을 주지 못하는 보육비 대란이 발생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른 시도와 마찬가지로 대구시 역시 보육비 대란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실정입니다. 원래 대구시가 추가로 마련해야 하는 무상보육 비용은 국비와 시비를 포함하여 천백칠십오억 원인데 국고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영유아 보육료와 양육수당은 지급할 수 없게 됩니다. 보육 대란은 무상보육 확대로 인해 원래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영유아 보육 지방 국고 지원 비율을 현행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해야 하지만 기획재정부의 반대에 부딪혀 있습니다. 민주당 대구시당은 우리 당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국고 보조율 이십 퍼센트 인상을 주 내용으로 하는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을 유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하며 이를 위해 박근혜 정부가 즉각 협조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무상보육은 영유아 자녀를 가진 부모님을 위한 시혜가 아닙니다. 합계 출산율 세계 최저인 대한민국의 장기적 존속을 걱정해야 하는 중앙정부가 마땅히 마련해야 하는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입니다. 이상으로 오월 이십칠일 성명을 마치겠습니다.